네. 네, 포피. 이호의 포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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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 오삼. 오삼 second. Nice.
와.
오삼 아저씨가 겁나 잘하고 있어요, 지금. 막 올라오고 있어요. 근데 투비가 서브를 겁나 또 세게 잘 나오고 버티고 있습니다. 아, nice. Nice. 오삼 피올.
아웃이야.
아웃. 오삼 서피. Wow. Good stroke. 김두희 선수 팔 강 매치 포인트입니다. 포피. 볼 second. 아, nice. 김두희 선수 사 강 진출. 사 강 진출. 허벅지 올라옵니다. 김두희 선수 사 강 진출. 세미파이널에 갑니다. Wow. 너무 수고 많았어.
어.
끝.